머리 염색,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미용의 일환으로 자연스럽게 하고 있죠. 흰머리를 가리거나 분위기를 바꾸고 싶어서요. 그런데 염색 정말 건강에는 괜찮을까요? 염색약 성분을 보면 다양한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. 대표적으로 피피디라는 물질이 있는데요. 이건 피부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. 가려움, 붉어짐 같은 반응이 생길 수 있죠. 그렇다면 염색이 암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을까요? 국제암연구소는 일반 소비자가 쓰는 염색약에 대해 암 유발 가능성은 아직 불확실하다고 판단하고 있어요. 쉽게 말해 아직은 명확한 증거나 결론이 없다는 거예요. 대규모 연구들도 대부분 염색이 전체 암 발생률을 높인다는 근거는 부족하다고 보고 있고요. 하지만 예외도 있어요. 오랜 기간 자주 염색한 여성에서 유방암 위험이 약간 올라갔다는 연구도 있고, 짙은 색 염색약을 오래 사용한 경우 림프종 발생률이 증가한 사례도 있긴 했어요. 그렇다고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지만 사용 빈도나 유전적 특성에 따라 개인차는 있을 수 있죠. 특히 염색약에 자주 노출되는 미용사분들은 얘기가 좀 달라요. 국제암연구소는 이 직업군을 발암 가능성이 높은 직업으로 분류했거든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본 수칙은 있어요. 염색 전엔 꼭 패치 테스트를 하고 두피 상태가 좋지 않을 땐 염색을 피하는 게 좋죠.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서 염색하고 장갑 착용도 잊지 마세요. 결론은 이거예요. 염색이 암을 일으킨다는 뚜렷한 증거는 아직 없어요. 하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 성분 확인하고 피부 반응 살피며 좀 더 신중하게 선택하는 게 좋겠죠.